안쪽에서 샌 것 같다 그러시던데.
예, 그러니까 보일러실 좀 먼저 볼게요.
보일러실이요?
예. <laughs>
그거가 하나 주시죠.
어디, 어디.
이쪽이요, 이쪽.
밖으로?
여기가 이 땅이 젖어갖고 내가 가서 문 열어줄게.
음,
아니 가끔 가나 방, 저 가나
응?
가나 저 설비치 안 돼가 몇 번 봤는데.
제 차?
예.
아, 그러셨구나.
목포서 살다 일이 이사하더라고요.
아,
깎아먹게 잠깐 기다리세요. 문 열어.
에? 어디. 물이 많이 나오던가요, 일로?
아니요, 많이 안 나오고 미세하게 나와요.
예. 미세하게 일로 나온다고?
예.
음, 어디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지요. 아, 들어가네.
예.
예, 들어가네. 아, 메타폴이네. 배관이 또 메타폴이면. 아, 이중으로 이렇게 미치게 해놨네. 일단 장비를 이쪽으로 갖고 오자. 압을 넣어봐.
나무깍지.
어, 여기 같은데.
거기가 일이 나오는 연결선이거든요.
바로, 바로 안 뜯어야 되는데. 몇 단계?
<laughs> 여기도 문제네. 장판을 어떻게 잘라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장판 걷어보면 돼요.
어떻게 보더라?
걷어질 수 있어.
농 때문에
아, 농 때문에 그러면 잘리쇼. 이렇게 반듯하게 해갖고 그냥 잘라.
이게 이렇게 여기 저 문 뒤를 자를게요.
예. 그래요. 하기 좋으실 대로 잘라요.
<laughs> 알겠습니다.
뭐 조금 자르는 거야 뭐 그게 낫지.
이건 안 뜯어도 쓰겠어?
이제 봐야 돼. 요 밑에면 여기 뜯어야 되는데 뜯어도 최대한 상처 안 생기게 한번 잘 해볼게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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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커피라도 한 잔 드릴게라.
감사합니다.
예. 근데 양촌이가 없어. 이. 우리, 우리 동네 여기 사람들 그거 안 먹어요.
다 시커먼 것만 먹어?
예.
아, 시커먼 거 조금은 달달하게.
예.
<laughs> 제가 잠깐만.
시커먼 거 달달하게 해서 얼음져서 드릴게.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야죠.
그죠?
얼음져서 드릴게.
있는, 있는 대로 주는 대로 얻어먹어야지. 마루 같기도 하고.
아니, 시골 분들이 그쪽에 계신 분들이 설비를 많이 하시고 목포에. 아저씨는 원래 목포예요?
예.
우리도 연장으로 죽으면서 살고.
아. 아, 이거 놔두고. 뭐 여기는 왜 나사가 없어? 박다 말았어 왜? 자, 조금 더 생겼죠. 컴프레서 틀어놨지?
어. 지금 가스로 넣었어, 가스로.
가스로 넣어놨어?
음.
아, 컴프레서.
컴프레서로는.
어. 마루 조금 손상 가도 이해해 주세요.
예.
딱 여기 마루 연결 부위 같은데. 어, 켜놔. 에이씨.
오늘 입술 앞에 또 옷, 옷 갖다 가지 말아갖고 와서.
야, 튀네, 씨.
언니 이따 갖다 줄게요. 응? 이따 갖다 어차피 한 번.
사모님, 사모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예. 오.
나오죠?
예, 예.
여긴데, 아타요.
예.
마루가 참 분해가 안 된 게
아, 자르시오. 그냥 어쩌고쇼.
그냥 이렇게 잘라볼까?
예, 그래갖고 좀 붙여만 주면 돼.
어.
잘만 붙여주면 돼. 안 움직이게.
붙이긴 붙이는데 공간이 있어.
아, 괜찮아요. 안 그래도 나중에 지금 조금 더 있으면 저기 비늘이 장판 저걸로 깔아볼까 싶으니까 신경.
괜찮아? 나중에 이거 하지 마. 장... 어. 그 이후에다 덮으면 안 돼.
아, 그건 알죠. 이거 하면은 예.
이거 싹 걷어내고 해야 돼. 알았어. 그러면 나는 개안하게 잘라버릴게.
그게 뭐시기 저 아저씨도 고생 안 하고 돈도 적간더라고 그거 얼른 보였고 심한 데가 아니요. 그래갖고 쓰겄어.
이게 힘들어 죽겠구만. <laughs>
그래도 저 저거 저거 싱크대 밑에 아닌게라. 너 밑에다 싱크대 아닌게.
오히려 저거, 저거, 저거는 더 마음 놓고 해볼지.
아, 고맙소. 애써 주시오.
예.
오늘은 공부를 안 갔대요. 누구?
아, 됐어.
너 바쁘내라 그걸 못 달라고 그러더라고.
꺼, 잠궈. 사모님 여기 나왔어요.
아, 그래요?
딱 잠궈. 연결고리가 아니, 이건 냉수고 이게 온수인데 요놈이 눌려졌어 지금 딱.
응. 응, 온수에서 그러지. 아, 하정없이 나구만.
에. 아,
인자는 조금만 좋겠다. 우리 우리 집까지 안 좋잖아. 세상에
에헤이.
공격 아니야.
아, 이건 진짜 잘 잘라야 돼, 이백원.
아저씨 에어컨 없어 좋죠.
예.
이천원 계시오.
문제는 이놈이다.
다음 달에.
아, 잘라칠까?
의무가 다리? 아, 이따 가서 말해. 사, 사갖고 와. 그래, 그래.
아씨,
좁은 거 있, 있을 텐데.
사부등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사부등 갖고 될까 모르겠다.
난 아무것도 안 주고 싶어.
응? 아무것도 나온다고. 그래. 아, 저번에 집 딸, 딸을 시집 안 갔어, 딸.
아이씨, 카이텍이네.
그래서 또 그 결핵 걸려갖고 겁나 고생했어.
아이.
그래서 병원, 아, 거기는 결핵병원 전문이야.
여기네. 다 날아졌네.
완전 결핵병원이야.
구멍이 뻥 뚫렸네. 보이지 여기?
그래갖고 시집 안 간다고 나이 서른 몇 살 먹어갖고 뭐 서른 시작
구멍이 뻥 뚫렸어.
시집 안 간다고 그러더니 어느 날
아, 이거 바꿔버려야지. 까지나 다 바꿔버리고. 아, 들어갔지?
그래야 거리 나와봤을까?
들어간 거?
아, 좋았어. 좋았어. 됐어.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안 밀리게 하려고. 아, 올려봐. 자, 여기 가지고 와. 아, 올려봐라. 사 킬로그램만 올려. 응. 세냐?
안 빠져요.
어?
안 빠져.
안 빠져? 끝났다.
너무
표시 안 난 게 다행이다.